오늘은 이유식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린 꼬마 애들, 이제 태어난 지 삼, 사 일 된 아이들인데, 저는 요런 고무바킹을 약간 끼워가지고 요 아이 입에 살짝 옆으로 갖다 대요. 그 옆에 갖다 대면은 아이가 이렇게 먹으려고 먹으려고 까딱까딱까딱까딱 까딱까딱까딱 잘 먹지요. 이렇게 먹습니다. 앞으로 해서 주면은 기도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옆에서 이렇게 주면은 아이들이 잘 먹어요. 배가 차면은 고개를 흔들거나 지가 바로 차는데 소낭이 이렇게 베풀어, 부풀어요. 소낭 보이시죠? 아, 야들아 싸우지 마라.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어우, 아직도 먹겠답니다. 자, 보세요. 우리 목도리 많이 먹었지요? 이게 목도리 앵무예요. 털이 뽀송뽀송 난 얘는 코뇨예요. 코뇨. 코뇨. 아, 코뇨. 입 옆에다 입을 갖다 대면 얘네들은 차가우면 안 먹어요. 근데 따뜻하면은 이렇게 고개를 막 흔들어요. 먹겠다고. 오, 식었나봐. 다시 따뜻한 걸로. 아가야 먹자. 오, 이제 먹겠다 그러죠. 고개를 흔드는 게 먹겠다는 뜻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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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오이, 잘 먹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오이, 잘 먹네. 배 좀 볼까? 배가 많이 나왔지요? 배 좀 볼까? 조금 더 먹어볼까? 뭐야, 뭐야. 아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다음에 또 한 마리. 아우, 예쁘죠? 털이 뽀송뽀송. 아가야, 아가야 먹자. 머리를 너무 흔들면 기도로 넘어갈 수 있어서 옆에를 꽉 잡고 이렇게 조금씩 짜주는 거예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이 잘 먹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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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이 잘 먹어요. 어이 잘 먹어요. 오, 많이 먹었지요. 많이 먹었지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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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유, 한 달만 지나면 얘도 엄청 커가지고 털이 뽀송뽀송 많이 나게 되지요. 이유식이 완전히 떨어진 다음에 주면은 얘네들이 너무 배고프고 이렇게 이유식이 약간 남아있을 때 아이들에게 먹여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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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갑대요. 음, 조금 뜨뜻한 걸로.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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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싫다. 오, 싫다. 어, 어, 맞아, 맞아. 오, 따뜻해. 응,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 잘 보이시나 나 모르겠네. 얌얌얌얌얌얌얌얌얌. 어이, 잘 먹네. 오, 배불러. 오, 배불러. 응, 배불러. 배불러. 응, 좀 더 먹어볼까? 응. 오이 잘 먹네. 오이 잘 먹네. 계속 먹겠다네. 음, 냠냠, 냠냠, 냠냠. 어, 저쪽에서 또 먹고 싶다고 소리를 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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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깨. 좀 닦고.